자, 여기 문제 봅시다. 이제 거리의 비가 삼 대 일이라 그랬죠. 점 P에 대해서 피에이비 넓이 최대값 얼마냐 뭐 이렇게 물었는데, 에, 이거 원래 아폴로니우스의 원이죠. 아폴로니우스인가? 아무튼 이거예요. 음. 거리의 비가 삼 대 일이라고 해서 원래는 이런 걸 한번 해보긴 해야 돼요. 이제 내가 찾는 점 P가 x, y라고 쳐보고, 그러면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, 그래서 피에이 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 피비가 삼 대 일이다 이렇게 됐겠죠. 이제 요거 둘이 곱하고 요거 둘이 곱하면 똑같으니까 피비에다가 세 배를 해주면 피에이의 한 배짜리가 나와, 이렇게 이제 써줘야 돼요. 그래서 피비의 거리를 한번 재보면은 이제 루트에다가 세 배의 루트 붙여주고, P에서부터 어, B까지 거리니까 엑스 마이너스 이의 전체의 제곱 플러스 y의 제곱, 그 다음에 P에서부터 A까지 거리니까 루트에다가 x 플러스 이의 전체의 제곱 플러스 y의 제곱 뭐 이렇게 나왔겠죠, 그죠? 그래서 요거 정리해 주시면 됩니다. 그럼 양변에 제곱할 거니까 어차피 구 곱하기 루트는 지워지겠죠. 여기도 루트 지워지겠고요, 그죠? 요걸 정리하는 거예요. 그러면은 예쁘게 한번 써보면은 어 이게 정리하면 어떻게 됩니까? X의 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사에다가 플러스 y제곱, 여기다 이제 아홉 배 할 거죠. 얘는 x의 제곱 플러스 사 엑스 플러스 사, 그다음 플러스 y제곱 이렇게 나오는데, 정리해봤더니 이제 아홉 개의 x제곱 마이너스 삼십육 엑스 플러스 삼십육 플러스 구 와이 제곱 나오고요. 이쪽에 정리된 건 x의 제곱 플러스 x의 제곱 플러스 사 엑스 플러스 사 플러스 y제곱 이렇게 나오겠죠. 정리 한번 해봅시다. 음, 팔 엑스 제곱 되겠고요. 얘로 넘어오게 되면 마이너스 사십 엑스, 그 다음에 얘 넘어오면 플러스 삼십이, 그 다음에 이거 넘어오게 되면은 플러스 팔 와이 제곱 나와요. 양변에 팔 나누고 시작할게요. 그럼 x의 제곱 마이너스 오 엑스 플러스 사 플러스 y제곱은 영 이렇게 나오죠. 자, x 이건 뭐 상수항은 반대로 넘기시고 이제 모을 거 모으면 되죠, 그죠? 필요한 거는 사분의 구네요, 그죠? 아니, 사분의 이십오인가요?
뭐 이렇게 됐겠고, 여기 정리해 보시면 이게 x 마이너스 이분의 오의 전체의 제곱 나오겠고 플러스 y제곱 나오고요. 그죠? 요거는 뭐 사분의 뭐 여기 십육 뺄 거니까 뭐 사분의 구 이렇게 나오겠죠. 그러면 이제 반지름이 이제 이분의 삼이 나왔을 겁니다. 자, 보시면 이래요. 근데 이게 지금 어떻게 하라 그랬냐면은 피에이비라는 삼각형 넓이의 최대값을 구하라 그랬는데, 지금 요 원을 그려보시면 요 원은 어, 중심이 이분의 오 콤마 영이 되겠죠. 그죠? 중심이 이분의 오 콤마 영이 나오고, 네, 반지름이 이분의 삼짜리가 나와요. 반지름이 이분의 삼짜리니까 요쪽으로 어디까지 갔냐면 어, 일까지 왔겠고요. 요쪽으로는 사까지 갔겠죠. 그죠? 뭐 이분의 삼 더하고 이분의 삼 빼고 뭐 이렇게 한 거 해본 건데, A라는 점이랑 B라는 점이 마이너스 이와 이에 있었거든요. 이 이는 뭐 여기쯤 있겠고요. 마이너스 이는 뭐 한 이쯤 있겠죠. 그죠? A고 여기가 B 있었는데, 이 위에 점 P랑 해가지고 요 넓이를 최대를 만들고 싶대요. 이게 최대가 되려면 이 밑변은 한정돼 있기 때문에 이제 높이 부분을 최대로 만들어야 되겠죠. 요 부분을. 요 부분을. 이 부분이 최대가 되려면 여기, 여기 제일 높은데 여기 있으면 돼요. 그죠? P가 여기 있다라고 생각하시고 이렇게 되면 이게 넓이가 제일 최대인 삼각형이 나옵니다. 때문에 이 높이는 그냥 요 원의 반지름이었던 이분의 삼이죠. 그 다음에 A에서부터 B까지 길이는 어, 사가 되겠네요. 그죠? 넓이의 최대값을 구하라 그랬으니까 자, 사 곱하기 이분의 삼 곱하기 이분의 일, 이게 이제 삼각형 넓이죠. 그죠? 그럼 정답은 이제 삼이 나왔겠네요. 그죠? 일 번 이렇게 됐겠죠. 근데 이게 아폴로니우스의 원을 이렇게 찾으면 좀 오래 걸리고요. 요거는 제가 예전에 수업할 때 그 내분점, 외분점을 지름의 양끝으로 한다 그랬죠. 이거 지름의 양끝이 되기 때문에 내분점 하나랑 외분점 하나만 구해두시면 돼요.